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대성수석입니다. 이 수석은 중국 곤명돌이고요. 중국 곤명돌입니다. 석질이 좋고 수마가 유리면처럼 되어 있습니다. 이 그림이 고목 그 표현이요, 거의 환상적이고요. 흰색을 바탕으로 보고 이 나무를 문양으로 보았습니다. 자연석입니다. 이 돌을 깨보면 안에도 다 이렇게 검은 문양이 다 들어 있습니다. 이 곤명돌은 이미 이제 많이 알려져서 대부분 수석인들이 많이 알고 있고요. 저는 한 10,000여 점 이상 가지고 있고요. 그 위에 남한강, 섬진강, 경호강, 임진강 각 지역의 돌들을 갖추고 있고요. 몇만 점의 수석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돌을 빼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밑자리 부분이 이렇게 생겼네요. 밑자리 부분이 이게 장이 10, 한 3cm 되겠네요. 높이가 11, 12. 밑자리가 이렇게 밑자리를 하면 이게 밑자리가 되는 거고요. 그림 내용상 옆면, 뒷면을 보겠습니다. 뒷면도 뒤쪽도 그림이 이렇게 나왔습니다. 손바닥에 놨을 때 딱 주먹으로 못 줘요. 꽤 큰 돌입니다. 상처 한 간데 없고 그런데 깨끗하고요. 문양도, 야, 이게 문양 보십시오. 이거 나무 고목의 표현이 이렇게 고무기 표현이 잘 된 수석이 어려운데, 뒤쪽도 한번 세워놓고. 무겁네요. 돌이 무거워요. 석질이 가벼운 게 아니에요. 이 돌이 석질이 강합니다. 뒷모습이고요. 어떻게 보면 뒤가 더 좋네. 여기가 앞으로 해야 되겠네. 실물을 봐도 지금 사진에서 보는 것하고 똑같아요. 더 좋아요. 손으로 만져보고 피부가 아기 살결같이 그렇게 부드럽거든요. 이제 요 윗부분 이런 데가 뭐 깨져나간 데도 하나도 없고 깨끗하고요. 아주 좌대를 이렇게 짜면은 어떨까? 문양상 그냥 이렇게. 아, 진짜 좋습니다. 환상적인 이런 부분이, 이런 여기 이 바위에서, 아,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나. 이 바위에서 이 나무가 가서 이 가지들이 막 이렇게 있잖아요. 이 수석에 여백이 없고 나무 문양이 꽉 찼잖냐. 그래가지고 답답하고 좀 보기가 그렇잖냐. 그런데 그렇게 설명을 할 수도 있지만 또 다른 장르가 있잖아요. 그 화가들 거 보면 예를 들어 김환기 작가가 이 별이나 우주를 표현한 거 보면 이 화면에 가득 있어요. 이게 뭔 그림인가 이해가 안 되네. 그렇게 생겼어요. 이것도 뭐 마찬가지로 제가 볼 때는 나무가 전체에 다 표현이 싹 된 거고, 이 도자기 있죠? 백자 항아리 도자기, 그런 청자 항아리나 그런 거 보면 그 깨끗하잖아요. 그와 같은 곳에다가 이 그림을 그린 것 같이, 나무를 그린 것 같이 지금 그렇게 문양이 나왔어요.
이걸 옆으로 해놓으면 어떨까? 탐석 가가지고 이리 만져보고 저리 만져보고 갖고 가야 되나, 돌려서도 보고 뒤집어서도 보고. 내가 볼 때는 안 좋은데 또 다른 사람이 가져가고 책에다 대고 전시에다 대고 하면은 말도 못하고 가지고 가야 되는데 아무거나 다 갖고 올 수는 없고 판단을 해야 되는데 판단을 안 쓰고 그럴 때가 많이 있어요. 그냥 탐석으로 가서 탐석해놓고 이따 와서 가져가야지. 근데 못 찾아요. 아무리 찾아도 못 찾아요. 머리에서는 쥐가 나고 불이 나는데 못 찾으니까. 근데 돌은 안 보여요. 저는 실제 그런 일이 많이 있었어요. 부지런히 탐석해서 돌 위에다 올려놓고 내려갔더니 위에서 오시는 분들이 그놈 주워갖고 그냥 가시더라고. 여기 올라와 보니까 돌이 다 없어졌어. <laughs> 이게 보는 안목이 다 다르니까 뒤집어 놓고 빼놓고 다 하면은 나중에 가시는 분이 또 쉽게 탐석을 하고 그런 일도 있고 참 재밌어요. 어떻게 놔야 가장 좋을지. 이렇게 놔도 되고 저렇게 놔도 되고. 내가 다 아는 것도 아니고 다 안다고 하는 사람이 가장 모르는 사람이니까요. 그 분야만 아는 거지. 파리 뒷다리만 연구해도 박사잖아요. 파리 뒷다리 박사. 그런 것처럼 다 아는 게 아니거든요. 그 분야만 아는 거지. 그 부분만 아는 거지. 이거 하나 찍다가 날 새겼네. 야가 이렇게 비행기 앞 뒤로 나무도 있고 새도 있고 사슴도 있고 그렇습니다. 한 가지 발굴을 했네. 이 돌의 흠 약점, 그 약점을 잡아서 싸게 깎아서 사야 되니까 이 돌의 약점을 인제 찾았네요. 나도 그렇게 돌려봤는데 야, 그 약점이 여기 있네, 여기. 여기. 도끼 자국. 칼자국에 도끼 자국. 아, 여기가 이렇게 깨지고 뭐 이렇게 푹 파였는데, 응? 그게 흠이네, 이게. 그런 분들이 있어요. 딱 약점을 잡아가지고, 아이, 그 깨졌잖아. 거기가 뭐, 이렇게. 거기가 색깔이 이상하잖아. 못 쓰다고 해가지고. 돌의 형태가 안 좋다고 아무도 안 사가는 거를 저는 사와가지고 자대로 카바서 해서 자대를 짜놨더니 여러 사람이 돌라고, 얼마냐고 돌라고 사가는 분이 사정사정하고 사간 적이 있어요. 안 판다고 하니까. 이 돌이 여기가 지금 그런 경우네요. 이게 사람이 손을 댔으면 이런 데를 그라인더로 싹 밀어갖고 깜짝같이 자연같이 그렇게 해놓겠죠. 다 좋은데 여기가 딱 그게 있잖아요. 그래서 자연석 그대로라고 하는 겁니다. 근데 거기 다른 데는 다 손대놓고 거기만 손을 안 대서 또 그런 머리까지 쓰면은 또 어쩔 수 없죠. 그런 건 아닐 거고요, 아마도. 그래서 자연석이나 이런 걸 외국 거든 국내 거든 여러 번 많이 접하다 보면 다 보여요. 그게 문양이 봐도 봐도 재밌네요. 탐색을 많이 다니면 또 만든 거는 더 잘 보이더라고요. 또 만든 것도 다 지금은 비싸요. 인정하고 만든 거 인정하고도 고가로 거래되는 걸 저는 많이 봤어요. 옛날에는 절단석도 많이 했는데 요즘은 절단석은 그렇게 또 많이 안 하시더라고.
언제 내가 그 만든 거를 한번 찍어가지고 촬영을 한번 해서 보여드려야겠는데, 그런 돌을. 여기저기 뭐 경매고 어디 뭐 또 어디서 사가지고 팔러 와요. 그래서 만들었다고 하면은 아예 안 만든 거를 뭐 전혀 그런 거 아니라고 하는데, 저희들은 다 알죠. 웬만한 건 다 알아요. 경매장에서도 말하고 팔고 다 그러는데 이제 없애려고 그렇게 얘기를 한 거지. 앞 뒤로 문양이 있고요. 모암이 좋고, 그걸 이 부분은 내가 안 찍었어야 하는데 일곱시 찍었네. 이게 흠이네. 이렇게 모암을 이렇게 자대를 잡으면 정면에 가서 흠은 안 보이고요. 이야, 진짜 이런 돌 바다나 강이나 가서 이거 손으로 이렇게 만져보면요, 유리면 같이 수마가 돼 있어요. 부들부들어요. 엄청 부드러워요. 거기에 문양이 이렇게 문양이 이렇게 들어있으니까. 근데 이게 돌이 크네요. 이 돌이 커요. 지금 요것은 조그만하거든요. 이게 안에 들어가거든. 근데 얘는 커요. 지금 이것에 뭐야, 4배, 5배 되네요. 그러니까 무겁죠, 이거. 이 돌이 또, 이 돌이 엄청 무거워요. 얘는 얘보다 더 작아요, 또. 근데 문양은 또 잘 나와 있어요. 이게 사이즈가 막 저들처럼, 저건 사촌돌인데 저들처럼 저렇게 큰 게 있고요. 이 고명돌이 작은 것만 있는 거 아니에요. 그런데 고명돌이 이게 그 돌만 그런 게 아니고 선유도고 뭐 어디고 바닷돌이고 어디고, 돌이 클수록 약점이 많아요. 색깔이 안 좋다든지 어디 짬이 있다든지 깨졌다든지 밑자리가 안 좋다든지, 돌이 클수록 단점이 많아요. 돌이 작을수록 단점이 줄죠. 아무래도 모암이 좋고 수마가 잘 되고 또 깨진 데나 뭐 도끼 자국이나 뭐 어떻게 표현을 못하니까 도끼 자국이라고 할 수밖에 없네. 작을수록 그렇거든요.
자, 이 돌은 곤명돌인데요. 오죽으로 보았습니다. 오죽 아시죠? 새카만 대나무. 먹으로 오죽을 그린 거예요. 제가 제대로 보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그 흰색을 문양으로 안 봤고 흰색은 바탕으로 보았고 검은 거를 문양으로 본 거예요. 그건 대나무를 붓으로 착착착 그어서 이렇게 해놓은 그린 그런 오죽의 느낌, 저는 그렇게 보았는데요. 밑자리도 이렇고요. 뒷모습, 옆모습 깔끔해요. 그리고 이 지금 카메라에 반짝반짝 하잖아요. 수석이 이게 수마가 안 좋으면 이렇게 반짝거릴 수가 없어요. 이 반짝반짝하죠? 수마가 안 좋으면 이 빛이 이렇게 안 비치거든요. 수마가 워낙 좋으니까 번쩍번쩍 광나는 것 같이 그렇게 보이거든요. 제가 이 곤명돌을 한 만여 점 가지고 있고요. 사이즈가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. 큰 거를 하나 더 보여드릴까? 조금 큰 거, 요거. 여기는 뭐 저 안쪽에로 뭐냐 인상석만 또 모아놓은 코너가 있고요. 남근석 또 원 형태에 들어간 것만 모아놓은 게 있고요. 여러 종류가 이렇게 있습니다. 지금 이 돌인데요. 색깔이 두 개 돌을 놨는데 얘하고 얘하고 색깔이 전혀 다르죠. 얘는 바탕이 지금 황금색, 노란색을 하고 있고요. 얘는 약간 노란색은 들어있는데 흰색을 문양속으로 보면, 문양으로 보면 하여튼 구름대, 구름 문양으로 볼 수도 있겠어요. 얘하고 얘하고 색깔이 전혀 바탕색이 달라요. 한번 꽂아놓고 촬영을 해보고요. 지금 촬영을 이렇게 해보면 뭐냐면은 실물이 더 노란색이네요. 카메라상의 노란색이 약해요. 실물이 더 훨씬 노란색이에요. 실물이.
실물이 주황색 그런 색을 하고 있고, 카메라 상으로는 조금 진한 색이 빠지게 그렇게 노랗게 나오네요. 이게 모양이 아주 좋고요. 앞 뒤로 다 문양이 나와 있고 위에도 문양이 다 들어 있습니다. 이렇게 문양이 다 들어 있고요. 그리고 밑자리도 아주 좋고요. 수마 좋고 문양은 나무 문양으로 그렇게 보았습니다. 이렇게 세워서 하면 한번 뒤집어서 이렇게 해도 이렇게 해서 자대를 짜서 봐도 될 것 같아요. 석질이 아주 좋고요. 수마도 잘 되어 있습니다. 뒤쪽 볼까요? 이 돌 작은 거 아니에요. 커요. 이쪽은 내용은 좋은데 돌의 형태가 지금 좀 안 좋습니다. 이 밑구녕이 이렇게 들어갔어요. 평평하지가 않고. 이제 이런 건 자대로 짜가지고 카바를 하고 윗그림만 보고 가격에 맞춰서 파는 거고요. 저쪽은 문양이 별로 안 좋은데 이쪽은 또 까만색이 깊게 들어갔네요. 세워볼까요? 세워서. 그럼 이게 뭐야? 돌 사이즈가 크고요. 큰 거예요, 이 정도는.
감사합니다. 항상 행복하시고 즐거운 일이 많으시기를 바랍니다. 제 유튜브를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 부탁드리고요. 시간 있으면 또 놀러 오시고요. 소품. 감사합니다.